이거 먼저 볼래.
그 가리비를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오월달에 희소식이 있어요.
근데 오늘 건 그냥 장난 같던데.
뭐 이 정도만 말해드릴게요. 뭐 더 스포하지 않고. 가리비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오월달에 또 이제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는 또 이제 또 희소식이 있다 정도로 커버곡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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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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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준의 스케일이 아닙니다.
그냥 스포해줘. 콘서트 한다며.
어?
어떻게 그렇게 쉽게 알아챈 거야? 아, 벌써 내가
냐미야.
쓰면 언급도 안 하더라.
말해줬다고?
냐미야. 바보니? 냐미야.
그 가리비를 좋아하시는 분은
냐미, 냐미야. 이거는 냐미가 잘못했다. 나는 말 안 한 줄 알고 커버고 그거랑 비교도 안 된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.
아니라고 하면 됐다고? 아니, 근데 아니라고 하면 거짓말이잖아. 어, 진짜 고양이 지능이냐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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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이잖아. 으이. 어, 노아 얘보다 똑똑할 듯.
건강하게만 자라다오.
아니, 거짓말이잖아. 으이. 어?
냐미야, 건강, 건강하게만 자라다오.
다섯 살이라며. 으이. 그건, 그건 거짓말이잖아. 아이, 어떻게 거짓말을 해요. 어, 어. 거짓말을 못하는 사람은 착한 게 아니다. 미련한 것이다. <laughs> 바보야. 이씨, 거짓말 못하는 놈은 착한 게 아니야. 그냥 멍청한 거야.
진짜 가리비조개가 가리비즈보다 낫다.
맞다.
항상 느끼는데 뭔가 아로랑 목소리 비슷해 크크크.
멍청한 거야. 어, 인생 살기 하드 모드로 사는 거라고요.
하드 모드가 맞다. 냐미야, 너는 하드 <laughs> 이거 썸네일 개귀엽네. 너는 그냥 하드 모드로 살아라. <laughs> 너는 그냥 하드 모드로 살아.